있으면 언제라도 응급실로 오셔라 라고 하셨습니다.
네. 그 다름이 아니라 안 그래도 응급실에 지금 전화를 해보려고 했는데 휘령이가 새벽부터 지금 계속 열이 삼십팔 점 육칠 도로 계속 나가지고
<laughs> 아, 많이 나는데요, 어머니?
네, 그래서 지금 좀 전에 해열제를 먹였는데 좀 계속 그 이렇게 열어두고 있다가 안 떨어져서 해열제를 방금 전에 먹였는데
<laughs> 음, 음. 네. 어. 주변에 감기 걸린 가족들 있어요, 어머니? 휘령이?
아니요, 지금 저희 부부는 없어요.
없고?
네.
없고.
네.
애가 어제 외래 왔었죠?
네, 맞아요.
외래 왔다 갔다 하면서 혹시 힘들었나?
근데 네.
어머니, 해열제 한 번 드시고 혹시 또 열이 한 번 더 나시면 너무 지금 고열이고 휘령이 아직 육 개월밖에 안 돼가지고 응급실 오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아, <laughs> 아, 알겠습니다.
<laughs> 어, 와서 어, 애기 의사 선생님이 한번 보시고 어, 꼭 이거는 지금은 뭐 어제 전해질 백이십구였으니까 뭐 당장 오늘 특별한 건 없겠지만 그래도 한번 보시는 게 열이 육 개월짜리 애기가 너무 열이 고열이 나니까 특히나 콧물 기침 가래 이런 거 전혀 없죠.
네네. 네. 네. 네네네. 아, 네.
잠깐만.
콧물 좀 진득진득한 거.
아, 조금. <laughs> 그럼 얘 어제 나와서 감기 걸렸나?
근데,
병원 오는 바람 왔다 갔다 하면서 좀 힘들었나 봐요.
아, 근데 원래 그 진득진득한 거는 퇴원, 아니, 입원했을 때부터 계속 조금 있기는 했거든요.
있었어? <laughs> 그러니까요.
그래서, 네.
아, 어쨌든 열이 이제 한 번 정도는 그래 이제 뭐 힘들고 먹는 건 어때요, 어머니?
아, 네. 어. 근데 먹는 거를 콧줄로 지금 먹고 있다 보니까 아까 전에 해열제 먹이고 좀 토를 하긴 했거든요.
전반적인 컨디션 잘 하니까 어, 어, 소화시키는 거는. 어.
해열제 먹이고 나서.
아, 그럼 보통 우리가 다음 거 먹이기 전에 이제 소화시킬 때 좀 빼보잖아요, 어머니.
네.
그때는 어때요? 소화는 잘 돼요?
아, 일단 지금 뭐 네다섯 시간 만에 한 번씩 주고 있는데 괜찮기는 한 것 같은데.
지금은? <laughs> 어, 지금은 괜찮고 아직까지는 특별히 문제 없고 그러면 어머니 조금 지켜보시다가 어떨까라는 생각이 조심스럽게 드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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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해열제를 <laughs> 네 시간에 한 번씩 먹으라고 거기 써져 있는데, 그러면 좀 전에 먹었으면, 아, 그럼 좀 전에 먹었으면은 한 세 시간이나 네, 아, 세 시간이나 두, 두 시간?
네, 맞습니다, 어머니. 만약에 열이 안 떨어지면, 음, 안 떨어지면 한 두 시 정도까지는, 두 시, 음, 두 시, 두 시, 음, 네 시까지, 어, 네 시까지는 보고, 아니, 근데 또 안 떨어진다 그러면 먹이고 바로 오세요, 어머니.
두 시에서 네 시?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어머니.
네, 감사합니다.
응. 삼십팔 점 이 도.
줘봐, 내가 넣어볼게.
응. 저,
삼십팔 점 사.
다시 자야 돼.
<laughs> 휘령아, 잠깐만.
삼십칠 점 오, 삼십팔 점 삼.
아, 정말 어떻게 하자는 거야. 휘령아, 병원 갈래? 아니면 해열제 한 번 더 먹을까? 그 혼잡도 한번 봐봐, 여보야. 여기 내 핸드폰 여기 어디 있을 텐데?
어.
어, 내가 봐봐. 해열제 먹고 안 떨어지면 그때 가자, 응급실. 한 콜이라도 먹어야지 열 안 나지. 응? 알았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그만 비비면 안 될까? 응? 얼굴 아파. 휘령이 얼굴 아파. 지금 우리 휘령이가 열이 삼십팔 점 육 도, 새벽에 육, 칠 도 계속 열이 떨어지지가 않아서 해열제를 두 번 정도 먹었는데도 방금 전에 삼십팔 점 사 도, 오 도 요렇게 나와서 급하게 아산병원을 가고 있습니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코 아파, 휘령이. 어, 원래도 화요일 날에 한번 나트륨 수치가 지금 너무 낮아서 화요일 날에 응급실 내원해가지고 피검사를 받아보라는 교수님의 지시가 <laughs> 있었는데 지금 화요일이 되기도 전에 <laughs> 오늘 무슨 요일이야?
오늘 또 어제 어제 병원에 다녀왔지?
오늘 토요일에 갑자기 어제 병원 다녀왔는데 오늘 또 갑자기 열이 새벽부터 나서 지금 거의 열두 시간 돼가잖아, 그치?
그치?
열두 시간 거의 다 되어가는데 계속 나가지고 지금 그리고 휘령이는 거의 네 시간째 잠을 못 자고 있어요.
간호사 선생님들 휘령이 더 귀여워졌대. 응? 휘령이 더 귀여워졌대. 응? 근데 간호사 선생님도 올 때마다 울면은 안 되지, 그치? 응. 울면은 상처받잖아. 안 배고파? 구십오 밀리리터밖에 안 먹었는데? <laughs> 응? 응? 아침이라 가지고 기분이 좋지? 응? 응. <laughs>
몰아서 먹는 거 있거든요.
음, 어제 고열이 난 것 치고는 조금 전에 교수님 왔다 가셨는데 아무런 이상이 없다 그랬어.
먹는 쏟아서 안 먹거든요. 나중에 중간 조금 봐가지고 좀 크면은 좀 익숙해지면 일 년 지나면은 펌프로 하는 펌프는 엄청 많이 쓰더라고요.
그치? <laughs> 휘령이 감기 바이러스도 없고 혈액도 괜찮다 그랬어.
그래서 다 스스로 적응해요. 근데 아직까지는 먹일 때만 살짝 눌러주기는 해요.
근데 왜 열이 났을까?
근데 이제 어, 아마 그 다음 버전을 지금 개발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나트륨 수치도 조금 올랐지.
거꾸로 안티치즈 아직 이것도 확실히 들으신 분인데 이후에 되게 개발된 약인데 이어서 우유 같은 경우는 볼루스 이용해서 자기가 들어가서 거의 인공체중을 하면서 엄청 많이 진짜 얘도 볼로 보는 것도 있고 그렇기는 하거든요.
백이십구에서 백삼십 대로 백삼십삼이라고 했나? 올랐다고 했어. 그치? 근데 또 떨어졌네. 음. 근데 이제 혈액 배양 검사만 받으면 된다고 했지, 휘령아? 응, 결과 받으면 되지?
근데 이제 이 기계가 진짜 옛날에 아이파스타 기계 있어서 자기가 이거를 다 이렇게 들어가서 올라오고 하긴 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이 일요일이니까 어, 화요일에는 퇴원할 수 있을 것 같다고 했어요.
근데 이게 타고 다닐 때는 편하고 교수님이 엄청 사실 효과는 좋다고는 하거든요.
다른 문제 없으면. 휘령이가 교수님 보고 울지도 않고 잘 놀아가지고
근데 저희가 처음 펌프는 그걸 추천을 안 드리는 게 그게 기계가 오작동되거나 자기가 막혀버린 적이 있어요.
지금 컨디션도 괜찮은 것 같다고 하셨지?
그러면은 그때 바로 주사를 넘어가서 방법을 배우는 거죠.
그치. 지금 괜찮은 거 보여주고 있지?
그래서 이거를 한.
휘령이랑 같이 하루를 보냈어요. 응? 안녕, 이제 안녕. 휘령이 안녕. 음, 잘 가요, 인사. 아우, 아우. 아우, 아우, 아우. 여기 휘령이 보이지? 아우, 아우, 아우.
아니, 한 번만.
아니야, 어디 손가락?
어디다 할까?
어디로 할래?
너의 선택권에 맡길게.
여기 할까 이거? 어?
여기 할까? 응.
아 잠깐, 아 잠깐, 잠깐, 잠깐. 아니, 닦는 거야, 닦는 거.
아니, 여기 할 거야?
어?
여기 할 거야?
아파 이거. 이거 느낌도 안 나.
세 번.
너가 세 번. 어.
일 초도 안 걸렸잖아.
잠깐. 어, 진짜 끝이죠?
일 초야 끝났어 이제.
이거 이거 안 먹자.
응, 그냥 아빠 엄마는 다 먹지.
너가 잡고 먹을 거야? 근데 이제 빨리 좀 먹어야지. <laughs> 장난치지 말고 먹어. 콧줄 빼고 입으로 먹으니까 좋아. 어이구, 너 너가 잡을 거야. 응, 어. <laughs> 봤어, 좀 전에? <laughs> 뭐가 좋아? 응? 뭐가 좋아? 아니, 젖병. <laughs> 아니, 아이고, 아저씨. 드셔야죠. 아니에요? 배고프잖아. 아니, 이것 좀 내려봐. 내려봐. 밥 먹어야지.
막혀놨는데 안 막혀놓은 척.
응.
안 막.
지금 다 녹았어.
잘 먹으니까 좋다.
<laughs> 너도, 너도 좋아? 잘 먹어서? 응. 왜 이렇게 좋아, 기분이? 응? 휘령아, 오늘 왜 이렇게 기분이 좋아? 어? 오랜만에 입으로 밥 먹어서 좋은 거야? 응? <laughs> 아니, 얼굴이 날로날로 예뻐지고 있네. 아이고, 아, 눈이 왜 이렇게 커졌어? <laughs> 휘령이, 오늘 기분 좋아? 집에 가서 기분 좋아? 응? 어? 하루 만에 엄마 안 본 사이에 얼굴 달라졌는데? 어? 어?
<laughs> 달라졌는데?
달라졌대.
아빠랑 잘 지냈나 봐. <laughs> 기분 좋아요. 기분 좋아요. 기분 좋아요. 어? <gasps> 눈동자가 왜 이렇게 커? <laughs> 코는 왜 이렇게 예뻐? <laughs> 귀는 왜 이렇게 또 예뻐? 아이고 예뻐. 좀 전에 우리 휘령이 입으로 기침도 안 하고 백십오 밀리리터 먹었지. <laughs>
더 먹어야 되는 느낌.
더 먹어야 되는데, 그치?
근데 잘 먹었어.
콧줄로는 백육십까지도 먹었는데, <laughs> 그치? 조금 더 먹자, 집에서. 알았지? 어? 꽃가옷 입고 집에 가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다시 올려줄게. 자.
아, 아, 아이고, 아이고, 웃음도 잘 짓고, 이제. 웃기도 잘하고, 어, 놀기도 잘 놀고. 그치? 어휴, 활발해. 아이고, 활발해. 어? 근데 휘령아, 여기는 이제 긁으지 말자. 한번 보자, 여기. 여기 한번 보자. 헉, 좀 그래도 괜찮아졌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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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괜찮, 확실히 괜찮아졌네? 헉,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이,
여긴 이제 긁으지 마. 알았지?
트름했지?
아, 트름 했어. 잘했네, 트름 잘했네.
됐다. 이제 옷 갈아입을까?
응, 이제 옷 갈아입자.
응.
여기 일 차선 아니니까 천천히 가도 되잖아, 그치?
오. 조금 졸렸어요.